필라테스 짱?
<laughs> 뭔데?
<laughs> 몰라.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네.
제가 한번 시식용 빵에다가 이거를 이렇게 짜가지고.
이제 가방에 잼 하나씩 넣고 다니는 세대 아닙니까?
그렇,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이, 일일 일잼.
음.
음, 맛있어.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음.
하나 넣고 다닐만 해요?
하나 해줘.
아, 아니, 아니야.
이거 하나 해야 되는 거야.
나 골라. 먹어야지. 그치? 어. 이거 고구마 하나랑 아메리카노 아이스 두 잔 주세요.
하나 하고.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봬요.
그러니까요. 지금 이게 한 일주일 만이죠.
<laughs> 일, 어, 일주일 만이네. 맞네.
그쵸.
음.
제가 일을 안 한 지는 지금 이 주가 다 돼가고 있어요.
맞아요.
삼 주째예요.
센터, 센터에서 항상 지킴이 역할을 해주셨는데 지킴이가 없어요.
지금 잘렸, 반 잘렸어요.
어, 거의 실직 중이세요.
어, 너무 슬프다.
<laughs> 우는 거 아니지? <laughs> 매일 집에서 울고 있는 거 아니지?
난 항상 눈물을 흘린다.
<laughs> 별.
<laughs> 아, 여기 이렇게 또록 이렇게.
어, <laughs> 코로나가 문제예요.
<laughs> 맞아요.
음. 자, 오늘은 아, 선생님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그럴까요?
어, 네.
저는 고은쌤이랑 같이 일을 하고 있는, 지금은 아니지만 일을 같이 했었, 했었었던, 네, 곧 할 예정인 이혜민이라고 합니다.
네. 음. 어, 어, 앞으로 할 예정인, 어, 어. 네.
반갑습니다.
짝짝짝짝짝짝짝. 박수, 박수, 박수.
또 봐.
우후후후. <laughs> 박수.
진, 진짜 완전 깜짝거린다. <laughs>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laughs> 어, 네. 혜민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음, 네. 혜민 선생님이랑 오늘 뭐 할 거냐면, 제가 요즘 주변에서 필라테스 관련한 질문들을 정말 많이 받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좀 이렇게 받다 보니까 좀 답변하면서도 좀 이런 거를 제가 한꺼번에 영상을 찍어서 올리면은 좋을 것 같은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입문자, 그리고 필라테스를 이제 막 하려고 알아보는 사람들을 위한 컨텐츠를 한번 제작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좀 질문들을 가져왔어요. 그래서 Q and A 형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 제가 좀 많이들 겹치는 질문들을 좀 몇 개를 추려서 혜민 쌤한테 질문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한번 성실하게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은 첫 번째 질문 바로 들어갈게요.
첫 번째.
네, 첫 번째는 어, 이거 많이 물어봐요. 요가와 필라테스의 차이점.
아, 그쵸.
음,
많이 궁금해할 수밖에 없어요.
그쵸.
언뜻 보기엔 굉장히 비슷해 보이기 때문에.
비슷하죠. 뭐 엄청 비슷하죠. 음,
근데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요가는 이제 약간 정신 수양, 그런 마음의 수련, 그리고 어, 그렇죠.
음, 음. 어, inner peace. Inner peace.
약간 그런 이제 몸에 나의 그런 어, 달- 나를 단련한다.
음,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커요.
음, 단련스, 수련스.
어, 나를 수련한다. 어, <laughs> 왜 이래?
아, 추임새, 추임새 역할.
요가 같은 경우는 그런 어쨌든 그런 약간 수련하고 단련하는 그런 느낌이 조금 있는데 이제 필라테스는 그런 느낌이 전혀 아니고 제가 봤을 때는 필라테스는 좀 이제 어, 알맞은 가동 범위 내에서 좀 이제 그 몸을 좀 잘 쓰게 해줄 수 있는 운동이 아닌가.
음, 어, 오케이, 오케이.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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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호흡이라든지 이제 그런 걸 기반으로 좀 해서 몸을 좀 잘 쓰기 위한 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필라테스 같고, 어, 이제 요가는, 음, 아, 그쵸, 이너 피스.
음, 맞아요. 음, 이너 피스. 음, 맞아요.
그게 크게 봤을 땐 좀 약간 그런 게 다르지 않나.
음, 맞아요. 어, 요가 같은 경우는 일단 가동 범위의 차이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어, 필라테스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는 게 있는데 이 요가는 그 까지가 없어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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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어.
더 하셔야 되고 더 많이 해주세요. 이런 것들이 많아요.
여기서 더 가능하면 더 많이.
맞아요. 더 오셔야 돼요.
여기서 가능하면 더 많이가 요가고.
그렇지. 더, 더, 더 이러고 필라테스는 안 돼요.
여기까지만.
하지 마세요.
어, 어, 어.
다쳐요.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laughs> 그치, 그치, 그치. 약간 이런 가동 범위의 차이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필라테스 같은 경우는 자세 교정을 주로 많이들 목적으로 하고 계시잖아요. 그 자세 교정이 되는 원리도 똑같아요. 이 바른 정렬을 가지고 이 정렬 범위 안에서 운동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내가 틀어진 정렬은 다시 바른 자세로 만들어지게끔 도와줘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차이가 좀 제일 크지 않나. 음. 그렇고 두 번째는 필라테스를 했을 때 효과가 뭐가 있나요?
어, 효과.
음.
뭐 아무래도 일단 건강해지겠죠?
<laughs> 선생님.
아, 네. 성실하게 대답하자고 했는데, 아, 일단 필라테스를 하면 효과가, 제가 느낀 효과를 먼저 말씀드리면, 저는 일단 키가 좀 컸어요.
<laughs> 예, 성실하게. 어, 그거 좋다. 오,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어, 원래 오십팔이었는데 육십 센티미터로 나왔어요.
오? 육십 센티미터 컸다고요?
아니, 육십으로 나왔어요. 이 센티미터가 컸어요.
<laughs> 어,
그게 이제 아마 그런, 원래 육십이었는데 오십팔로 살다가 육십이 된 게 아닌가 제가 생각했을 때 일단 그렇고, 그리고 어, 두 번째로 제일 크게 나왔던 게 제가 되게 약간 통짜허리였어요.
음, 음, 그쵸, 그쵸. 맞아요. 어, 허리가, 어,
그러니까 뭐, 어, 허리가 완전 일자 이렇게 십일자 통짜허리였는데 이 흉곽호흡 하면서 약간 고개 라인이 조금 살아났어요.
음. 이거 진짜 효과들 많이 봐요.
이게, 이게 정말 저는 필라테스 하면 사실 키 크고 뭐 그런 거 뭐 라인 잡고 뭐 그런 것보다 진짜 허리 그거 흉곽 이 라인 잡아주는 거 진짜 무조건 추천드려요.
어, 맞아요. 음, 맞아, 맞아, 맞아. 이거, 어, 맞아요.
그래서 흉곽호흡은 수업뿐만이 아니고 저 맨날 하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맞아요, 맞아요.
갈비뼈 흉곽호흡.
음,
저는 흉곽호흡으로 제일 많이 효과를 본 것 같아요.
음. 그 필라테스 강사 선생님들이 허리가 진짜 얇아요. 어, 흉곽 호흡을 계속 하기 때문에 어, 허리가 진짜 얇아요.
맞아요. 맞아요. 라인이 달라, 라인이.
음, 거기서 엉덩이만 키우면 딱이지.
아, 비키니 입지.
그치, 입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그다음 세 번째 질문. 제일 많이 하는 것. 유연하지 않은데 할 수 있어요? 음.
유연하지 않은 사람들이야말로 이제 필라테스를 하셔야 돼요.
음, 바로 그것이다.
하셔야 돼요.
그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사실 유연한 것도 많이 유연할 필요도 없어요.
맞아요. 음, 음. 그쵸.
많이 유연하면 사실 좋지도 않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이게 괜히 어, 관절 더 꺾이고 이제 그러는 거니까 사실 유연하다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어. 음, 그치. 맞아, 맞아.
뭐 유연한 사람들 욕하는 게 아니고 유연하다고 다 좋은 게 절대 아니고 그 이제 유연하지 못한 사람들은 그 가동 범위까지만 늘려주면 돼요.
어, 그럼. 음, 음,
근데 이제 그거를 어, 필라테스가 도와주는 거죠.
맞아요. 음, 그쵸.
네.
그리고 필라테스는 단계별 운동이 가능해요.
그렇죠.
그래서 유연성이 안 좋으신 분들은 먼저 유연성 위주의 운동을 진행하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유연성이 너무 좋아서 과하게 유연성이 좋다 보면 오히려 반대로 근력을 키워주셔야 돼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걸 잡아주는 근력을 키워주는 운동을 먼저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또 수준별로 초급, 그리고 중급, 뭐 상급 이런 식으로 또 나눠서 이게 사람에 맞게 운동이 진행할 수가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무조건 하실 수 있답니다.
맞아요.
하셔야 돼요.
유연하지 못한 회원들, 어, 어, 회원들야말로 필라테스를 꼭 하셔야 돼요.
어. 음. 맞아, 진짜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관절의 가동 범위를 반드시 확보를 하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그래야지 순환도 잘 되고 여러모로 짱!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필라테스 짱!
<laughs> 뭔데?
<laughs> 몰라?
<laughs> 아,
좋아요. 그리고 이거 조금 많이 처음 필라테스를 입문하시는 분들이 도움이 될 만한 질문인 것 같아요. 센터를 고르는 기준, 그리고 선생님을 고르는 기준.
아,
좀 간단 명료하게 한번 얘기를 해보면, 음,
아, 이게 조금 어렵긴 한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일단 가능하다면 좀 많이 일단 알아보시고 그, 어, 그리고 원장님이 직접 운영하는 필라테스 센터를 가셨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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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중요해요. 음, 음, 음,
그게 이제 약간 제가 느꼈을 때는 원장님이 직접 필라테스를 하시는 그런 센터가 그, 그 센터 내부 그런 뭐 청소라든지 그런 것도 좀, 좀 깔끔하게 잘 돼 있고 어, 관리면에서도 그렇고 회원들도 그렇고 강사님들도 그렇고 원장님이 자꾸 괴롭혀.
음, 음, 음. 그쵸. 관리 면에서 조금 다르죠. 맞아요.
괴롭혀요.
음, 맞아요.
괴롭히는 게 나쁜 뜻으로 괴롭히는 게 아니고 자꾸 이제 그런 피드백을 주시는, 네.
맞아. 어, 그치, 그치.
그래서 이거는 음, 요가원도 그렇고 필라테스도 그렇고 원장님이 좀 직접 하시는 데를 가시면 조금 더 피드백을 많이 받으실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 맞아요. 그게 바로 원장님이 강사들을 이렇게 케어를 해주시면 그게 바로 회원님들까지 연결이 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그래서 그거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음, 저, 저 항상 위에가 위에 사람이 배울 점이 많다 보면은 밑으로 이렇게 다 뻗어지는 것 마냥 똑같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뭐 가능하면 이제 어, 체험을 먼저 하셔서 이제 여, 어, 예.
음, 음, 맞아요. 이건 저도 동의.
무턱대고 다 처음부터 확 결제하지 마시고 부담스러운 금액이니까 아무래도 적은 금액은 아니다 보니까 네, 일단 체험을 먼저 한번 해보시고 선생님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꼭 확인하신 다음에 운동을 등록하시는 거를 어, 추천을 드리죠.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음, 저 같은 경우는 센터 고르는 기준은 무조건 집 가깝고 회사 가까운 곳.
아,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한 거.
<laughs> 내가 꼭 가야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동선에 있어야지만 일단 운동을 가는 게 먼저잖아요.
제일 중요한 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가야지 운동을 하는 거지.
가면 반은 성공이야.
어, <laughs> 가야지.
가면 반은 성공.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집 근처, 회사 근처를 가장 먼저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선생님을 고를 때는 저도 그랬지만 저는 그룹 수업을 먼저 들어갔어요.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 맞아.
음. 그래서 선생님들 한 명 한 명 한 명 다 들어보고 그 다음에 내가 맞는 선생님한테 가서 추가적으로 일 대일 수업을 해서 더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음. 이게 선생님들이 프로필이 좋고 경력이 좋다고 해서 다 잘하고 나한테 맞는 선생님이 절대 아니에요.
어, 절대. 맞아요.
그래서 프로필 보지 말라는 이유들이 다 그런 이유?
뭐 프로필이 중요하지만, 어, 중요하지만 약간 프로필보다는 그래도 경력이 조금 더 오래된 선생님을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음. 이제 어느 정도는 증빙이 되는 서류죠, 말 그대로. 음. 그것도 좋죠. 맞아.
뭐 그런 느낌?
그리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운동 취향이 조금 확고하기 때문에 조금 에너지 있게 조금 템포감 있게 진행해 주시는 분들을 선호해요.
어,
그래서 이런 것도 세- 어, 조금 이렇게 한 명 한 명 해보면서 내가 원하는 스타일의 운동을 해주시는 선생님을 찾는 것도 방법이에요.
맞아.
그게 또 꽤나 큰 스트레스 해소가 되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음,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살 빠지나요?
살은 일단 저희 센터에 있는 회원들은 살 많이 많이 빠졌어요.
어, 이것도 많이 물어보죠. 진짜 많이 빠졌어.
많이 빠지셨고.
진짜 많이 봤어.
근데 이제 그거는 본인들의 어떠한 추가적인 노력이 조금 더 들어가 있었죠.
음, 많이 하죠. 제 회원님도 이번에 체지방 쟀는데 한 달 만에 삼 킬로그램가 빠지신 분이 계세요.
그 사실 몸무게는 그렇게 크게 변함이 없으셔도 그런 약간 바디 라인 자체가 많이 달라지시는 회원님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어, 그 사실 필라테스 하고 이제 운동하시는 분들은 알죠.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
체중계보다 이제 인바디나 이제 몸바디, 이제 눈바디라고 하지.
인바디, 체지방. 그치, 그치.
눈바디나 인바디를 훨씬 더 이제 신뢰를 하시게 될 겁니다.
음, 그리고 살은 빠져요. 운동이에요, 필라테스.
그럼요, 그럼요.
필라테스는 백 퍼센트 근력 운동이에요. 많이들 오해하시는데, 그래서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음.
그래서 필라테스 꼭 해보세요, 여러분.
꼭 해보세요.
네. 네, 오늘의 질문은 여기까지이고요.
여기까지.
어, 이 영상에 꼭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저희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네.
네.
부족한 답변이었지만 성실히 답해 주셔서 아, 네.
성실히 답해주셔서 감사해요.
아니.
어, 회원님이랄 뻔했어.
어, 아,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laughs> 회원님이 입에 뱄어, 입에야.
맺지, 맺지.
나 진짜 맨날 만날 때마다 다들 회원님, 회원님 이러고 있다니까.
나는 회원님들한테 쌤, 쌤.
<laughs> 뭔지 알아.
<laughs> 뭔지 알죠?
나도 오늘 그랬어.
쌤.
<laughs> 쌤 이러고 있어. 아, 근데 저희 좀 가야 될 것 같아.
아, 아, 제가 갈게요.
이제 여기 문 닫아가지고. 그럼 다음에 혜민쌤이랑 한번 클래스 같은 것도 열어보면 재밌을 것 같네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홈트 또 빡세게 한번 진행을 해보면 재밌을 것 같네요.
좋습니다.
또 혜민, 어, 그치.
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지면 좀, 음,
또 혜민쌤이 엄청 빡세기로 유명하거든요. 이 얼굴에 써있잖아요, 얼굴에. 빡센 주의.
빡쌤, 빡쌤.
어, 주의.
음, 이런 건, 이런 건 편집이에요.
<laughs> 얼굴 한번 비춰주세요. 어, 빡센 주의.
빡쌤.
넣어주세요. <laughs> 다음에 한번 그런 콘텐, 컨텐츠로 한번 같이 영상을 찍어보도록 해요.
좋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네. 안녕.
빠이빠이. 안녕. 얍. 얍.